따라와. 가자. 자, 저기서 총 쏘는 소리는 뭐냐면 제가 저기다 자동 Gatling gun을 달아놨어요. 자동 소총이라고 그 주변에 적이 있으면 자동으로 감지해서 경고 이 초 한 다음에 바로 발사합니다. 그걸 해놔서 주변에 모기라든지 뭐 벌이라든지 이런 게 따라오면은 어, 공격을 하게끔 제가 만들어놨어요. 일단 이쪽으로 가서 동굴 쪽 갈 겁니다. 동굴 탐험 가죠. 어, 아니야, 아니야. 반대, 반대, 반대. 어우, 잘못 갈 뻔했다. 자, 제 뒤에 잘 따라오고 있죠? 늑대 떨어진 거 아니죠? 있겠죠? 저기 위에. 야, 안개 꼈다. 아이, 참. 하필이면 이럴 때 안개가 끼나? 좀 배경 좀, 좀 보려고 했더니. 저쪽 끝에 있습니다. 끝부분. 어, 제 지피에스를 보면은 칠십구 점 팔에 십칠 점 사 여기에 있거든요. 이번에는 아마 쉽게 끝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늑대 수-, 개체수도 적고, 그리고 애들 렙업도 한 마리가 진짜 레벨이 높거든요. 이제 이백삼십 렙이거든요. 에이치피가 지금 좀 약간, 어, 불안불안해요. 늑대가 아까 동굴 두 개를 탐사하고 왔기 때문에 애들 정비 상태가 사실 안 좋은데 좀 오늘 강행하겠습니다. 강행해서 저기 세 번째 동굴, 네 번째 동굴까지 탐험하고, 어, 좀 애들 쉬게 하고 싶은데 일단 세 번째 동굴까지 마무리 짓고 와서 생각해보죠. 거의 다 왔네요. 자, 이 동굴이 있는 거 맞나? 칠십구 점 팔, 십칠 점 사. 저 혹시 저거를 동굴로 표시해 놓은 거 아닌가? 저거 제 전초기지입니다. 제 거 전초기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 거 전초기지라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저 오벨리스크 저거, 저거를 지금 저 포탈 같은 거 저거를 동굴로 표기해 놓은 거 아니야 이거? 왠지 그럴 것 같다는 그 불안함이 엄습하네요. 그럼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아, 네, 이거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같이 할 수 있어요. 일단 지금 동굴, 저기 동굴 맞아? 지금 제가 인터넷 그 블로그를 보면서 찾아가고 있는데 저쪽에 동굴이 있다고 표기가 돼 있거든요. 제 생각에 저 오벨리스크를 동굴로 지금 설정을 해놓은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칠십팔 점, 칠십구 점 팔에다가 십칠 점 사. 맞네. 딱 맞는 것 같네. 저기를 동굴로 표시해놨네. 칠십구 점 팔에다가 십칠 점 사. 아, 십팔, 뭐야, 십칠 점 사. 딱이네. 딱 여기네. 아이, 나 진짜. 여기 동굴 아니거든요. 여기 동굴 아닙니다. 야, 잘못 왔다. 여기 아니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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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자, 고도 좀 높여. 늑대 잘 따라오고 있는 거 맞아? 자, 늑대 확인 좀 할게. 어, 잘 따라오고 있구나. 오케이. 가자. 그럼 반대로 이동할게요. 어, 반대로 이동해서. 아, 너무 어둡다. 아, 너무 밝다. 너무 밝어. 반대편 끝에도 동굴이 하나 있다고 나오거든요. 반대편 끝에. 아, 이거 굉장히 오래 걸리겠는데? 상당히 먼데요? 동굴 텔레포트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일단 이렇게 되면 오늘 세 번째 동굴이죠. 제가 총 동굴을 네 개를 탐험했고 세 번째 동굴인데 일단 가기 전에 유물 맡겨놔야 됩니다. 혹시나 제가 깜빡하면 말씀해주세요. 여기 창고에다가 제가 유물을 놓고 갈 거예요. 어? 그냥 이렇게 아무데나 이렇게 싸면 안 돼. 아, 꽤 머네. 한참 가야 되네, 한참. 한참을 가야 됩니다, 한참을. 아직 멀었어요. 음. 지금 아직 반절도 못 왔습니다. <laughs> 야, 빨리빨리 와라. 케찰이 저렇게 집을 지을 수 있을, 있고 플랫폼을 가지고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저 집을 싣고 다닐 수 있긴 한데 문제는 좀 느려요. 약간 느립니다, 얘가. 자, 케찰을 꼬시는 거, 저 새도 꼬셔야 되거든요. 그 마취 시켜가지고 고기 먹이고 막 이러면서 taming을 해야 되는데 그거 했던 게 엊그저께 같은데 이제는 세 마리나 있네요, 저게.
저거를 제가 열두 시간인가 열 시간 넘게 플레이하면서 꼬셨죠. 만나기가 어려워서 겨우겨우 한 마리 찾으니까, 찾으니까 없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꼬셨는데, 꼬시고 난 뒤로 제가 두 마리 더 꼬셨습니다. 그냥 길 가다 흔하더라고요. 그냥 날 거 타고 다니면 저 멀리서 날아오더라고요. 예, 아무튼 찾으면 없어요. 찾으면. 찾으면 없어요. 아무튼. 이제 반절 왔다. 이제 반절 왔네요. 동굴을 총 네 개를 탐험했고, 그럼 수중 해저 동굴도 탐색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가? 레이드를 하려면 그러면 해저 동굴도 탐사를 해야 되는 겁니까? 동굴 탐사를 많이 해야 되면 좀 곤란하겠는데? 앞으로 동굴 이걸 어떻게 하지? 들어오자마자 동굴부터 탐사를 해야겠네. 한 번 유물을 먹으면 계속 쓸 수 있겠죠? 또 먹어야 되고 막 그런 건 아니겠죠? 한 번 레이드 열고 실패하면 또 먹어야 되고 그런 건 아니겠죠? 그런 거면 진짜 좌절인데.
앞에 케찰이 있는데, 아니 찾으면 없는 애가. 저기 또 있어요. 저기 또 있어요. 저기 또 있습니다. 케찰 또 있지 않나요? 아니 이게 뭡니까 이게 진짜 찾으면 없어. 찾으면 없고 이렇게 이럴 때 있나요? 야 진짜 미치겠다. 야 놀러와봐. 케찰 저거 꼬실까요? 아 저거 또 꼬시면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니야, 저 케찰 지금 꼬시지 말고 일단 동굴에 갑시다. 아무튼 찾으면 없어. 보세요. 보셨죠? 제가 저 케찰을 꼬시려고 했을 때는 열 시간을 제가 꼬시러 다녔습니다. 열 시간 꼬시러 다니면서 세 번 실패하고 네 번째에 성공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그냥 길 가다 보면 흔해요. 그냥 기-, 길, 집 나가면 보입니다. 떴다 하면 케찰이 보여요. 어, 네, 카루미아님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세 번째 던전인데요. 어, 저희 케찰 또 있는데? 뭐야? 저 앞에도 적어도 케찰 아닙니까? 여기, 여기 뭐야? 여기 케찰이 많네. 여기 케찰이 되게 많은데요? 저기 앞에도 케찰이 있습니다. 네, 지금 유물 먹어서 레이드 뛰려고 유물 먹으러 다니고 있어요. 여기 케찰 서식지네. 일로 내려와. 일단 내려와. 여기 내려. 자, 아르젠타비스도 여기 내려. 내려, 내려.
여기 근처에 있으면 총을 쏴줄 겁니다. 자, 여기다가 놔두고 우리 늑대 데리고 어... 동굴로 갈게요. 이제 오늘의 마지막 동굴 이쪽 구석에 있는데 좌표가 칠십 점 육에 팔십육 점 일, 칠십 점 육에 팔십육 점 일, 칠십 점 육에 팔십 점, 자, 이제 거의 다 왔다, 야. 애들 늑대 좀 내릴게요. 늑대 내리자. 다 뭐 떨어지지 않았지? 떨어, 설마 떨어졌을, 떨어졌으면 진짜 멘붕이다. 동굴 탐사대 따라와. 못 내려오니? 한 마리 내려왔고요. 자, 일로에서 내려와봐. 세 마리 다 타고 있죠? 두 마리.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내려와라. 자, 스피디하게 가자, 이번 판. 그냥 내가 데리고 와야 되나? 자, 쉬어. 자, 얘도 멈춰놓고. 그리고 이거 어깨에 메고 있는 애, 얘, 얘, 얘 좀, 얘 좀 레벨업 좀 시킬게요. 어우, 레벨업 많이 했네. 어, 많이 했구나. 자, 공격력 좀 올리고요. 오케이. 자, 너 왜 안 내려와? 씨, 이거 왜 안 내려와? 아, 네 친구도 다 내려왔는데 왜 너는 못 내려오고 있어? 응? 여기가 케찰 서식지네, 진짜. 어, 자, 팁을 하나 얻었습니다. 케찰이 여기, 여기 다 사네요. 자, 가자. 얘 에이치피가 너무 바닥인데? 지금 얘가 지금 저의 호프인데 얘 에이치피가 너무 없는데요? 음... 어떻게 하지? 자, 일단 저도 밥 먹어야겠네요. 밥 좀 먹어줄게요. 밥 좀 먹고. 자, 이제 가자. 가자. 자, 좀 밤이라서 좀 위험하긴 한데 일단은 출발해야죠 뭐. 칠십 점 육에 칠십 점 육에 팔십육 점 일, 칠십 점 육, 팔십육. 좀 아래쪽인가 본데?
이 근처에 동굴 입구가 보여야 되는데. 아우, 잘 안 보인다. 야투경 좀 낄게요. 야투경 끼고 갑시다. 여기 어딘가인가 본데? 여기쯤인가? 칠십 점 육. 어디야? 이 아래쪽에서 보이나? <clears throat> 늑대 한 마리 어디 갔어? 이쪽으로 좀 이동할게요. 네, 이쪽으로 좀 가서 대충 이게 정확하게 맞지 않아도 대충 보이거든요? 여기서 이 아래쪽에 있나? 여기에 다 여기 있어봐. 다 거기 있어봐. 이 케찰이 이렇게, 야, 왜 이렇게 흔한 동물이었습니까? 케찰이? 이쪽인가? 여기 어딘가 있나? 아, 지피에스 위치가 동굴 딱 안쪽에서 쟀나? 아, 정확하게 한번 가볼게요. 칠십 점 육. 뭐야? 뭐야 이건? 뭐야 이건? 그냥 뭐, 뭐, 뭐 있는지도 몰랐는데 먹었네요? 뭐 있는지도 몰랐는데 여기 뭐가 있었네?
지하에 있나? 네, 근데 이거 지하에 있나요? 이거 수중에 있나? 해저에 있나? 아, 일단 야투견 벗어. 이거 설마 해건 아니겠죠? 해저에 있으면 이거 완전 망인데? 해저에 있으면 이거 망인데요. 일단 유물 넣어놨고요. 설마 이거 해저인가? 설마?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개구리 데리고 와야 되는데. 지금 딱 여기거든요? 칠십 점 육 개. 여기서 칠십 점 육, 팔십사 점 오, 팔십사 점 오. 여기 아닌가? 딱 여기거든요, 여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찾았네요. 여기 있었구나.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아, 해전 줄 알고 순간 당황스러웠네. 자, 가자. 어, 이백삼십팔짜리 타야죠? 일단 얘 렙업 좀 해주고요. 공격력을 올리겠습니다. 얘도 렙업을, 자, 얘는 렙업 안 되고, 자, 가자. 가자. 자, 일로 내려가면 피가 좀 적게 달겠지? 자, 여기서 착지할 때 딱 내려주고, 이러면 둘 다 데미지를 덜 입습니다. 오케이. 다 왔다. 오케이, let's go. 들어가죠. 자, 여기는 과연 어떤 짜증나는 몬스터들이 가득 차 있을까요?
리슈주프님이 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새벽에 재밌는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리스 더블유피제이피님, 네, 감사합니다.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동굴 탐험을 좀 완료를 해보려고 제 테크를 좀 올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원소를 얻는 방법을 몰라서 혹시나 레이드를 하면 주나 싶어서 지금 레이드 하려고 지금 레이드 준비물을 모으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진짜 아주 기본적인 단계예요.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한번 가보죠. 어? 저 아래 용암지대인데? 저 아래 용암지대네요. 너무 덥습니다. 시원한 곳을 찾으세요. 덥다는데?
자, 일단 동굴 안으로 들어왔어요. 좀 약간 프레임 드랍 현상이 생기는데 아직 로딩이 덜 됐나봐요. 지금 여기 던전 내부가 로딩이 덜 된 것 같은데. 어, 야, 딱 봐도 이거, 어, 저기 뭐 엄청 많다. 야, 니들 일로 와봐. 자, 일단 애들 설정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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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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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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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일단 싸워. 야, 데미지 봐라, 데미지 봐라. 죽인다. 데미지 죽이죠. 저 아래 애들 봐라. 야, 니들 좀 얘네들 행동명령을 전부 다 중립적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너도 중립적, 너도 중립적 다 바꿔줬고요. 저 안쪽을 잘 봐. 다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자, 들어오면 공격하는 거야. 알았지? 들어오면 공격하는 거야. 자, 바주카 먼저 쏠게요. 어, 요쯤에 다 쏴줘. 오케이. 시원하다. 한 발 더. 오케이, 오케이. 뭐야, 부셔졌어. 자, 일단 타주고요. 자, 일단 타서 싸우겠습니다. 타서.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바주카도 만들었어요. 근데 바주카 지금 부서졌습니다. 바주카 박살났어요. 싸워, 싸워, 싸워. 저 안쪽. 파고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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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쫄지마 하고 파고들어. 파고들어. 짤. 차가운 칼에. 아, 이거 어떡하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제가 덥다고 하는데 이러다가 이제 에이치피가 조금씩 달 거거든요? 야, 뭐, 너무, 너무 많다, 저기. 저기 너무 많은데요? 들어가, 파고들어, 파고들어. 파고들어. 야, 뭐야, 이거. 어휴. 야, 이거 너무 많다. 괜찮겠어? 애들 괜찮으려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들어갈게요. 어, 독 맞았다. 자, 저 눈 멀었습니다, 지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오케이. 자, 곧 있으면 풀릴 거예요. 오케이, 풀렸고요.
야, 늑대 데미지가 좋다. 아, 아, 또 눈 멀었어. 아. 잠깐 대기, 대기. 대기, 형 눈 멀었어. 어, 됐어요, 됐어. 자, 싸워주고요. 아, 또 눈 멀었어. 야, 어디서 이렇게 쏘는 거야? 그 이게 주라기 공원 보시면 네들리라는 친구, 뚱뚱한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를 잡아먹었던 그 공룡 있죠? 어? 야! 그거 떨어지면 괜찮아? 니네 거기 떨어져도 괜찮냐? 아, 설마 죽는 거 아니야? 다 일로와, 다 일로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자, 애들 좀 유인 좀 해볼게요. 올라와. 저 아래서 죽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니 아래서 죽는 거 아니야? 올라와. 올라와. 어떻게 올라와봐. 애들 지금 계속 에이치피 다는데? 어, 뭐야 이건. 이건 뭐야 이거. 메갈라니아는 또 뭡니까 이거? 처음 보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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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야, 야, 야. 아, 우리 애들 죽어가는데요? 용암이 떨어져 죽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쟤네 어떡하냐 이거? 야, 얘 어떻게 이렇게 좀 유인할 수 없나? 어, 쟤 일로 어떻게 와봐. 아, 컨트롤 잘해야겠네. 잘못하면 용암에 떨어지네요. 애들 알아서, 자, 떨어져. 애들 알아서 떨어져 죽네, 얘네들. 지금 애들 죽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오십이씩 계속 다는 것 같거든요? 모르겠다. 저런 거 제가 신경 쓸 바가 아니에요. 일단 다시 꼬시면 돼요. 야, 뭐야 이거 지옥이냐 여기? 어우! 어! 야, 눈 멀었다, 눈 멀었다. 아, 이... 아, 쟤네가 따라오면 더 빨리 잡을 수 있는데요. 저 녀석들이 따라오면 더 빨리 잡을 수 있는데, 어, 저기 넘어가야겠다. 야, 저기 완전히 진짜 너무 많은데 애들이? 아, 애들 죽겠다 저러다가.
예, 에이치피도 얼마 없습니다. 에이치피도 얼마 없어서 지금 나 병 걸렸는데? 일단 여기로 가지 말고 여기는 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기로 가지 말고 우리 옆으로 해서 뛰어가죠. 뛰어가서 한번 스킵을 한번 해봅시다. 애들을 좀 스킵을 하는 거였죠. 저기 근데 엄청 많은데? 여기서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 형이 좀 저 작업 좀 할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자, 장전해주고 좀 유인 좀 할게요. 자, 유인해서 여기서 싸우겠습니다. 여기서 딱 오는데 일자로 여기서 넘어가면 또 사방에서 공격해 오니까 자, 저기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넘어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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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올라가죠? 야, 왜 안 올라가죠? Grappling 왜 안 올라... 아니, grappling hook이 왜 안 올라가죠? 아, 큰일 났다, 이거.
월트디즈니 미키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임모탈k 시체 어찌 먹나 타이?
아, 망했네요. 이거 어떡하죠? 늑대도 다 죽었어요.